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들어오신 분들 상당히 머리가 아프고 답답한 상황이시죠? 노트북을 사서 딱 켰는데 갑자기 내가 알던 익숙한 이런 윈도우 화면이 아니라 까만 화면이 나와서 당황스럽고, 윈도우를 고생해서 깔았는데 인터넷, 마우스 모두 먹통이라서 답답하고, 컴퓨터를 포맷해야 하는데 윈도우 설치 어떻게 되나 걱정이 돼서 포기해야 되나 싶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영상만 보면 윈도우 설치 정말 쉽게, 그것도 무료로 끝낼 수 있을 겁니다. 자, 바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원활한 윈도우 설치를 위해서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세 가지가 필요한데요. 첫 번째, 윈도우 설치 USB를 만들 노트북이나 데스크탑, 그러니까 지금 새로 산 거 말고요, 이미 쓰고 있거나 혹은 내가 없으면 PC방 컴퓨터로 써도 괜찮습니다. 부모님 거, 친구 거 잠깐 빌려도 괜찮아요. 다른 컴퓨터가 하나 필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8GB 이상의 USB가 필요합니다. 기존에 쓰고 있던 거라면 안에 있는 걸 포맷을 깔끔하게 해주셔야 되고요. 편하게 하시려면 그냥 쿠팡에서 한 5,000원짜리, 만원짜리 구매해도 좋습니다. 고정 댓글란에 8GB짜리 저렴한 거 넣어놓을 테니까 확인해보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유선 마우스가 필요합니다. 사실 유선 마우스는 필수는 아닌데요. 혹시 모를 돌발 상황을 위해서 하나 마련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없다면 가까운 다이소에서 저렴한 거 구매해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준비물이 준비됐다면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윈도우 설치는요, 딱 세 가지 작업으로 끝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윈도우 설치를 위한 USB 만들기, 시동 USB라고 해요. 그리고 두 번째, 이 USB를 통한 윈도우 설치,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드라이버 설치. 이렇게 1단계, 2단계, 3단계로 끝내는데 1단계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자동차에 시동을 걸려면 뭐가 필요하죠? 그렇죠, 자동차 키가 필요하죠. 마찬가지로 데스크탑, 노트북에는요, 이 윈도우 USB가 컴퓨터를 정상적으로 켜지게 만들어주는, 시동을 시켜주는 시동키, 자동차 키와 동일한 역할을 합니다. 요즘은 사용자 편의를 위해서 자동차에 키를 꽂은 채 나오는 노트북도 많이 있습니다. 윈도우가 설치된 노트북들 말하는 거예요. 하지만 대부분의 노트북들은 이런 자동차 키가 없어요. 그래서 이 키를 직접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만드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좀 비싼 방법이지만 편한 방법이에요. 쿠팡이나 네이버 같은 쇼핑몰에서 윈도우 11이라고 검색하면요, 정품 윈도우 USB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야, 너네 이걸로 시동 걸면 돼 하고 시동키를 만들어 준 거예요. 이거 구매해서 사면 직접 귀찮게 윈도우 USB 안 만들어줘도 됩니다. 정품 인증 이런 거 어렵지 않아요. 한 번 사면 오래오래 쓸 수 있으니까 조금 비싸긴 해도 한 번도 구매한 적 없다면 하나 사서 가지고 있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 이렇게 윈도우 설치 USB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래 타임라인 시간표 보시고요, 윈도우 설치 단계로 바로 넘어가 주세요. 그런데 만약 이 USB를 구매하는 가격이 좀 부담된다, 혹은 이미 인증키는 있는데 설치 USB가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무료로 설치 USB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준비해둔 다른 컴퓨터, 새로 산 컴퓨터 말고요, 기존에 쓸 수 있었던 컴퓨터 한번 켜주시고요, 네이버든 구글이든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 11을 검색해주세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 줍니다. 혹시 이 과정이 어려우실까봐 제가 영상 고정 댓글란에 링크 넣을 테니까요, 링크 눌러봐 주셔도 좋습니다. 바로 가실 거예요. 자, 가보면요, 윈도우 11 다운로드, 그리고 조금 밑에 가보면 윈도우 11 설치 미디어 만들기가 보일 거예요. 요걸 통해서 시동 USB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혹시 윈도우 11 말고 윈도우 10 USB 만들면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예전엔 됐는데요. 요즘 나온 노트북들은요, 최신 윈도우 11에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윈도우 10 같은 구버전을 설치할 경우 인터넷이나 블루투스나 특정 기능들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윈도우 11을 설치해주세요. 윈도우 10 설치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런 짓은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그런 짓을 했다가 정말 힘들게 윈도우 11을 새로 깔았거든요. 그냥 윈도우 11 까세요. 자, 그렇게 아까 윈도우 11 설치 미디어 그거 다운 받으셨다면요, 바로 실행해서 여러분의 USB에 깔아주시면 되는데요. USB 어딨죠? 아까 사오셨잖아요. 8GB짜리 준비물에 있었죠? 혹시 준비물 안 가져오신 분들은 잠깐 시간 드릴 테니까 준비물 가져오세요. 자, USB 꽂아주시고요. 혹시 이 안에 USB에 뭐가 있다 라고 한다면 포맷 해주세요. 내 컴퓨터 들어가서 USB 폴더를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포맷 누르시면 되고요. 이 과정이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아까 다운받았던 윈도우 Creation Tool 윈도우 11 설치 미디어 그거 실행해주시면 자동으로 포맷 해줍니다. 실행 누르시고요. 동의 누르고 언어 윈도우 11 선택, USB 드라이버를 선택해주면 됩니다. 끝이에요. 끝. 너무 쉽죠? 그냥 마이크로소프트 공식 사이트 들어가서 윈도우 설치 미디어 만들기 파일 받아서 USB에 설치하면 끝. 이제 차키가 완성된 겁니다. 너무 쉽죠? 지금까지 돈 들었나요? 아, USB 새로 샀는데요. 아이, 그거는 USB 구매한 가격이고 윈도우 설치 드라이버, 시동 드라이버 만들어주는데 돈 안 들었습니다. 원래 공짜예요. 불법적인 건 절대 아닙니다. 마소에서 만들어내는 방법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이 키를 가지고 윈도우를 설치해 줄 겁니다. 이젠 더 쉬워요. 다 왔어요. 끝났습니다. 자, 쿠팡이나 네이버에서 직접 구매한 윈도우 USB나 내가 직접 만들어준 윈도우 설치 USB 뭐든 좋습니다. 이젠 똑같은 거예요. 이거를 새 노트북에 꽂아주시고요. 전원을 켜면 됩니다. 아, 그런데요, 여기서 순발력이 조금 필요합니다. 전원을 켜게 되면요, 브랜드 로고, 뭐 삼성이면 삼성, 델이면 델, 에이수스면 에이수스 이렇게 로고 땅 뜨고 검은 화면이 될 겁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어, 뭐야, 윈도우 설치 왜 안 돼? 이제부터 윈도우 설치하는 방법으로 들어가야 돼요. 아직 전원 킨 거 아니죠? 잠깐 기다리세요. 전원을 켤 거고요. 켠 다음에 F2, 상단에 있는 F2 혹은 delete 키 혹은 F12 뭐 요런 거를 막 눌러주세요. 뭘 눌렀지 모르겠다. 그냥 막 연타 눌러주세요. 위에 있는 거 따르르 하면서 이걸 누르면 이제 윈도우 설치하는 걸 시작할 수 있는데요. 이게 브랜드별로 약간 다릅니다. 삼성은 F2나 ESC를 눌러야 되기도 하고요. LG는 F2나 F12를 눌러야 되기도 하고요. 레노버는 F11 혹은 F12고요. 이렇게 조금 복잡하니까 제가 표로 정리해 놓을게요. 요 중에 하나 내 브랜드 거 확인하시고 오케이, 나는 델이니까 F2나 F10이구나. 그러면 이렇게 연타 누르고 계세요. 자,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자, 전원 넣어주시고요. 자, 이제 눌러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눌러줬어요. 혹시 안 된다, 뭐야, 저 이거 MSI인데 F11, F12 delete 키 눌러도 안 되는데요? 그냥 다른 거 아무나 막 눌러보세요. 실패했어요? 안 켜져요? 그럼 다시 껐다가 다시 켜보세요. 자, 그리고 따다다다다다. 그럼 이제 부팅 화면으로 들어가실 겁니다. 이런 화면하고 아마 비슷할 거예요. 거의 끝났습니다. 너무 쉬워요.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자, 키보드 방향키로 움직여서요, 부트 옵션이란 걸 들어가 줄게요. 부트 옵션. 자, 들어갔죠? 그리고 SSD로 먼저 인식할 건지 아니면 내가 아까 만든 혹은 내가 사온 USB를 먼저 인식할 건지 나옵니다. 우리는 USB를 설치할 거니까 USB를 인식시켜줘야겠죠? 자, 여기서 부트 1에 있는 USB를 체크해 주시고요. 네, 하셨나요? 어렵지 않아요? 부트 1에다가 USB, 내가 만든 USB입니다. 그거 해주시고요. Save and Exit 눌러주시면 됩니다. 끝이에요. 그러면 다시 부팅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설치창이 나올 겁니다. 야, 진짜 이젠 다 끝났어요. 조금만 더 가면 돼. 어렵지 않으시죠? 힘내보세요. 자, 갑시다. 이제 한국어, 한국, 한글 입력기 이렇게 이 순서대로 설정해 주시고요.
다음 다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잠깐만요. 저 마우스가 안 되는데요? 돌발 상황이 생긴 분들 있으시죠? 아마 많은 분들은 되실 거지만 왜 마우스가 안 돼요? 라고 하는 분들 있을 거예요. 문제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약간 이런 겁니다. 차키로 문을 열었는데 핸들이 아직 안 되는 경우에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세 번째 준비물 준비하셨죠? 유선 마우스 꽂아주세요. 그럼 됩니다. 이 마우스로 축축 하면 되는데 혹시나 저는 그런 일이 안 생길 줄 알고 안 챙겼는데 아 어떡하죠? 걱정하지 마세요. 자, 심호흡만 하시고요. 옆에 키보드 보세요. 탭키를 누르면 다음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혹은 Shift 탭을 누르면 뒤로 뒤로 가집니다. 그런 식으로 탭 탭 탭 탭해서 엔터키로 다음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탭 탭 탭 엔터 탭 엔터 이런 식으로요. 혹시 잘못 선택했으면 Shift 탭 누르면 뒤로 가집니다. 이런 식으로 키보드만으로도 선택이 가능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정품 인증 요청이 뜨는데요. 지금은 CD키 입력할 필요 없습니다. 나중에 하면 돼요. 다음 버튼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윈도우 11 Home Education Pro 이런 식으로 있는데 아, 뭘 선택해야 되지? 아, 나는 프로페셔널이 가장 좋아 보이는데 프로로 할까? 무슨 차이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간단하게 메모리 크기나 뭐 이것저것 차이가 있는데요. 솔직히 개인이 쓰면서 큰 차이를 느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걱정하지 말고 홈으로 설치해주세요. 필요하면 나중에 새로 깔면 돼요. 자, 그리고 뭐 관련 통지 및 사용 조건 파트 요거는 그냥 체크 표시는 마우스를 클릭하고요. 마우스가 없는 분들은 Alt 눌러서 체크해주시면 됩니다. Alt A 넘어갈 땐 탭 탭 탭. 자, 그리고 윈도우를 설치할 드라이브가 떠요. 일반적으로 할당되지 않은 0번 드라이브로 해주면 되고요. 설치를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쭉쭉쭉쭉 진행해주세요. 혹시나 막히는 게 있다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자, 그리고 중간에 이런 식으로요. 와이파이를 잡아야, 인터넷을 잡아야 다음으로 넘어가는 파트가 나옵니다. 요게 조금 어려워요. 요걸 해줘야 되는데 최신 CPU 모델들의 문제가 좀 있어요. 요 인터넷 연결, 와이파이 연결이 안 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차 시동을 걸었는데 내비게이션이 안 떠, 차 속력이 안 떠, 이런 경우가 좀 생겼습니다. 요런 경우에는요, 아마 대부분의 노트북 제품들이 인터넷 연결 가이드라고 소책자 같은 거를 아마 같이 넣어줬을 거예요. 한번 여러분 그 박스 안 버렸죠? 아직 안 버렸죠? 박스 한번 열어보세요. 혹시 인터넷 연결 가이드 있나? 있으면 그거 보시면서 따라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그게 없다라고 하시면요, 이대로 한번 따라해주세요. Shift 그리고 F10을 눌러주세요. Shift F10 됐나요? 그리고 Alt 탭을 두 번 눌러서 이런 검정색 화면으로 와주면 됩니다. 자, 되셨으면 그 다음 OOBE 영어로요. OOBE 그리고 엔터 위에 이렇게 원자 있죠, 원자. 예, 그거 눌러주시면 이렇게 슬래시 반대로 된 거 나옵니다. 그거 눌러주시고요. bypass BYPASS NRO 입력해 주시면 끝납니다. 그러면 컴퓨터가 재부팅이 되는데요. 인터넷이 연결되었지 않음이라는 표시가 뜰 겁니다. 그 버튼을 누르고 마저 진행해 주시면 돼요. 누르는 방법 아시죠? 마우스 없으신 분들은 탭으로 이동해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I don't have internet 누르시면 돼요. 자, 지금부터는요, 따로 뭐 할 거 없이 그냥 기다려주면 됩니다. 화면이 몇 번 껐다 켜졌다 껐다 켜졌다 하면 되는데요. 정상입니다. 고장난 거 아니에요. 알아서 설치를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조금만 더 기다려주면요, 이제 윈도우 설치가 끝날 겁니다. 진짜 다 왔어. 이제 90% 끝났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드라이버를 잡아주면 되는데요. 드라이버가 뭐냐? 데스크탑과 노트북에는요, 마우스, 트랙패드, 인터넷, 블루투스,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부품들 있잖아요. 이 부품들이 처음 윈도우가 설치되었을 때는 연결이 다 안 돼 있어. 선이 뽑혀 있어. 여러분 이사를 갔어요. TV, 냉장고, 식세기 다 갖다 놨는데 작동이 안 돼. 이거 왜 안 되지? 코드를 꼽아야죠.
마찬가지로 드라이버를 설치해주는 게 코드를 꼽아주는 작업입니다. 이거 사실 인터넷만 연결되면 알아서 싹 돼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죠. 저 와이파이가 안 잡히는데요. 인터넷이 연결되는데 인터넷이 안 돼요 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런 경우에는요, 노트북에 있는 이 이더넷 단자 요거 있죠. 집 와이파이 있으시죠? 혹은 와이파이 안 쓰신 분들은 랜선 있죠. 랜선. 그 벽에서 나오는 거 있잖아요. TV 뒤에 있는 거. 거기 와이파이 선 있을 겁니다. 와이파이 선 빼가지고요, 컴퓨터에 푹 꽂아주세요. 직접 연결해서 다운받으면 되고요. 혹시 이게 없다! 그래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스마트폰, 이게 하나의 와이파이 머신입니다. 스마트폰에서요 USB-C 연결해 주시고 스마트폰 USB-C 빼가지고 노트북에 연결해 주세요. 그리고 스마트폰 열어서 USB 테더링 기능 켜주시면 됩니다. 저 아이폰인데 아이폰은 이제 라이트닝 케이블 빼가지고 컴퓨터 연결해 주시고요. USB 테더링 기능 켜주시면 드라이버 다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윈도우 설치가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돈 들었나요? 안 들었죠? 무료로 끝냈습니다. 그럼 잠깐만요. 윈도우 공짜로 설치하고 공짜로 쓸 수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무료로 쓰는 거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요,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윈도우즈 정품 인증하세요 라는 거 뜨거든요. 워터마크 같은 거. 이거 문제 없습니다. 그냥 쓰셔도 됩니다. 야, 불법 가르쳐주는 거 아니야? 아, 불법 아니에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렇게 쓰라고 한 거예요. 만들어 둔 겁니다. 다만 일부 기능들은 사용이 제한될 수 있어요. 아래쪽에는 윈도우 고정창, 하단 바, 혹은 뭐 배경화면 변경, 뭐 다크모드 변경 이런 것들 안 될 수 있어가지고요. 아, 그런 거 건드리지도 않아, 신경 안 써 라고 하시는 분들 그냥 써도 됩니다. 하지만 윈도우 정품 키가 있거나 이런 게 좀 불편하신 분들은 저처럼 정품 윈도우를 구매하실 경우 윈도우 키가 같이 올 겁니다. 윈도우 키를 제어판에 들어가서 내 컴퓨터에 들어가서 입력만 해주시면 정품 인증 끝나요. 쉽죠? 자, 그럼 이제 윈도우 설치가 끝났습니다. 오늘 이렇게 윈도우가 없거나 윈도우를 새로 설치하는 분들, 그리고 중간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긴 분들을 위한 가이드를 2024년 버전으로 만들어봤습니다. 제가 매년 이렇게 윈도우 설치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 항상 댓글에 비슷한 상황으로 어려움을 겪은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그런 어려운 상황들 아까 설명드렸던 거 잘 텍스트로 정리해서 고정 댓글에 박아둘 테니까요. 고정 댓글 천천히 읽어보시면서 해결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문제가 아직도 안 되셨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빠른 시일 내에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